나는 교회에서 입당 원서 받아나면 그 입당 원서를 도당에 갖다 준 사람입니다.
교회에서 입당 원서가 있었던 이유는 뭔가요?
교회 중심으로 입당 원서를 받았기 때문에.
그러면은 각 교구에 어떤 입당 원서를 작성하라는 지시가 있었던 건가요?
윤영호 세계본부장이 그 당시에 각 5개의 지구의 지구장들한테 지시를 해서 입당 원서를 받도록 그렇게 협조를 하는 바람에 각 지구의 이제 지구장들이 각 시도에 이제 입당 원서를 받도록 그렇게 요청을 했죠.
네. 네.
저는 도의원을 했기 때문에 도당에 자주 왔다 갔다 하고 도당에 다니기가 편하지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심부름을 한 거죠.
특검은 최근 정당법 위반 혐의로 한학자 총재 등을 추가 기소했습니다. 종교단체인 통일교가 특정 후보를 당대표로 만들기 위해 신도들을 불법적으로 동원했다는 겁니다.
처음에 대통령 출마자, 시도지사, 시장 군수, 시의원, 도의원들에게 이 정책 제안서를 전달하고 단일 해저 터널 추진을 선거 공약과 정책과 입법화 추진할 수 있는 정치 지도자들을 발굴하겠습니다.